짐 로저스가 나노메딕스라는 데 그 지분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스탠다드 그래핀의 대표이사가 나노메딕스의 사내 이사로 지금 있네.
아,
뭐야, <laughs> 그럼 뭐,
이게 다 연결되는구나.
아, 이거 냄새가 이게 진하네.
지네 회사잖아. <laughs>
냄새가 진해. 지금
대단히 감사합니다. 99년생 게스트와 99학번 PD가 만드는 방송 이프코리아 약관동의 20회 방송입니다. 8회 방송 첫 방에 뭐로 망했죠? 게스트 온라인에서 망했잖아.
온라인. <laughs>
네.
<laughs> 근데 다시 온라인으로 재시도를 하게 됐어요.
음,
이렇게 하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공교롭게도 김포김씨님께서 급 일정이 생기시고 <laughs> 마침 코로나가 이 난리가 나가지고
음.
그러니까 시국이 시국인지라
태국이.
김포김씨님 일 아니었어도 온라인으로 해야 될 상황이 될 뻔했어. 김씨님이 불참하시기 때문에 인구글님을 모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반응이 없어.
아직 안 들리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워싱턴에서 하시나? <laughs> 반응이 늦어.
아, 워싱턴이라니.
노원구에서 하시면서 이렇게. 우리 채널 초창기에 시정토크라는 코너에서 그래핀이 대박날까라는 이야기를 가지고서 방송을 한 적이 있었죠. 거기 이제 짐 로저스라는 분이 나오는데 최근에 또 그 짐 로저스 형님께서 국내 언론과 인터뷰를 해서 다시 그래핀을 언급하셨어요. 그러면서 또 관심이 커졌는데요. 그래서 인구글님을 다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화학 학사에 빛나는 임구글입니다.
네, 그리고 <laughs> 화학 학사 과정에 빛나는 게스트도 참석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화학 학사과정이지만 중학교 수준에도 못 미치는 김지연입니다.
인구글님, 로저스가 뭐라고 했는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로저스가 누군지는 아시죠?
모르지.
짐 로저스라는 사람이 그 워렌 버핏하고 한 명 또 누구 있는데 그 사람 이름 잘
네.
조지 소로스.
모르겠고, 아, 조지 소로스, 아, 소로스 형, 아, 소로스 형.
조지 소로스랑 그렇게 트리오 아니야?
아무튼 그 세 명이 세계에서 가장 투자를 잘하는 사람 세 명에 들어가요.
네.
그래서 그 중에 한 분이 짐 로저스라는 분인데 이분이 작년부터인가 우리나라 언론에 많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많이 와가지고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해요. 뭐 북한 얘기도 하고, 뭐 우리나라 뭐라고 해야 되나, 우리나라를 많이 펌핑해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번에 원래 올해 한 6월 올해 중순쯤에도 한번 그래핀 관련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 양반이 또 11월 달에 이번 달에 또 한번 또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핀 관련해가지고.
음,
네, 그래서 한번 해보자고 얘기를 한 거고.
음.
네.
그래핀 주식을 추천을 좀 해주셨어야지, 지난주에.
아, 그래핀 주식? 우리나라의 제일 유명한 회사가 스탠다드 그래핀이라고 있어요.
스탠다드 빨리 적어야겠다.
게스트 메모 스탠다드 그래핀.
스탠다드.
그래서 여기 스탠다드 그래핀하고 또 짐 로저스하고도 또 많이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탠다드 그래핀 CEO가 언론에 나와서 인터뷰한 거를 봤는데, 거기서 얘기하기를 자기가 짐 로저스한테 그 자문을 구한다는 이야기가 할 정도로 많이 좀 관심이
음,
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핀 이야기를 좀 더 띄우지 않았을까. 근데 이 회사가 스탠다드 그래핀 짐 로저스가 얘기를 해줄 정도면 어느 정도 좀 많이 좀 관여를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의심은 좀 들죠.
음,
짐 로저스의 회사는 아니에요 혹시?
아, 그렇진 않아. 한국인이야. 우리나라 회사. 지금 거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얘네가 생산하는 그 그래핀이 연간 500kg 정도밖에 생산을 안 하는데 그것도 어마어마한 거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네.
내년에는 한 1.5톤까지 생산을 한다고 그러고. 네, 아, 왜 로저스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네.
<laughs>
회사 소개를 <laughs> 자,
아, 왜냐면 그래핀이 뭔지 모르신다고 그랬죠.
육각형으로 생겼고 돈이
뭔지는 안 돼.
저는 압니다.
된다는 것만 안 돼.
아, 아세요?
저는 압니다. 그 육각형 탄소고리, 육각형 단층 구조로 해가지고 그게 단층 구조니까 이렇게 휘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말이 길어지면 제 짧은 지식이 들통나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있대.
아, 그거면 돼요.
돈이 아주 된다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학교 교과서에서도 이게 나중에 신소재 그런 거니까 그게 얇으니까 뭐 얇으면서도 전기가 통하고 막 그러니까 나중에 돈이 될 수 있다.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제가.
아,
<laughs> 교과 과정에 지금 나온다니까요. 아, 제가 책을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아, 책이 있어. 책이 있어.
음,
잠시만요. 제가 어제 딱 이거를 수업하고 왔어요.
그지?
중3이 아니라 고1인데, 네, 잠시만요.
고등학교과 정도는 좀 오래됐.
아, 깜짝아.
오, 진짜 뭐가 나오는 거야? 책장 넘기는 소리도 오랜만에.
아, 여기.
오, 단원이 뭐야? 신소재의 개발과 활용.
네.
신소재의 대표주자로 교과서에 나오는 게 그래핀이구나.
네.
음,
야, 유익한 방송인데?
이렇게.
개념 쏙쏙.
<laughs>
그 무슨 문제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 문제 하나 읽어줘봐.
문제요? 근데 막 얘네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하진 않고 그냥 뭐 어디에 이용되는지 막 현미경의 탐침에 이용되는 건 탄소 나노튜브고 막 그런 얘기도 하고 또 그래핀은 뭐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랑 뭐 의복형 컴퓨터 막 그런 거에 쓰이고 전기 전도성과 열 전도성이 뛰어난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문제가 있는. 이야.
문제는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는데 그리고 막 이런 거 이렇게 활용도.
<laughs> 교과서에 다 있었네.
음.
어떻게 나타나냐면 2004년도에 영국 그 맨체스터 대학의 안드레 가임 교수가 흑연을 구성하고 있는 탄소의 성질을 연구하던 중에 연필심에서 얇은 탄소층을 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착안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laughs> 흑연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였다가 떼었다가 반복해가지고 한 개 층으로 구성된 그 그러니까 박리 탄소층을 얻어낸 거예요.
네.
그게 그래핀이었던 거예요. 안드레 가임 교수 인터뷰를 봤는데 되게 재미있는 분이더라고요. 자기가 연구의 10% 정도는 되게 금요일 날인가?
되게 쓸데없는 연구를 많이 한대요. 그때도 오늘은 좀 뭘 할까 하다가 나온 거예요. 스틱을 장난식으로 하다 나온 거고.
나중에 유명해진 다음에 만들어낸 스토리일 수도 있어. 원래는 365일 애들 졸라 쪼아가면서 <laughs> 하다가
아니야, 내가 유튜브에서 인터뷰 봤단 말이야. 아니야, 내가 인터뷰 직접 인터뷰한 거 봤다니까. 근데 이 장난스럽게 한 거 가지고 이 사람이 2010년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아요. 대단하죠.
재수 턱.
와, 진짜 대박이다. 그렇게 포스트 이거 한 것 때문에 물리학상이라니. 나도 받고 싶다. 장난으로 실험을 하지. 나 같으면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을걸요?
저 사람이 장난을 하기 전에 일단 맨체스터 대학 교수였다는 사실을 생각해.
그 생각을 못했다. 나는 그냥 하나 학부생인데.
어. 저 연필집에 테이프 붙였다 뗀 사람은 전 세계에 많을 거야.
응,
아, 많죠. 근데 우리랑 다른 거지.
응.
아, 여기서 뭔가를, 뭐가 나오네? 요런, 그런 느낌에. 그래서 이거를 꿈의 신소재라고 불러요. 그래핀을. 꿈의 신소재.
근데 왜 아직도 못 쓰고 있어요?
아, 그거는 만드는 방법이 어려워서.
아, 만들면 좋기는 좋은 건 아는데 그거를 상용화하기 힘든 거야?
네. 비용도 많이 들고. 아, 그렇죠.
아직 성공을 못한 거네? 최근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새로운 그래핀 활용법이 알려졌어요. 그게 뭐 수소랑 관련이 됐다고 하는데 그걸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우리나라 요즘 그 수소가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거를 그래핀을 활용을 하면 좀 더 많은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봐요. 요런 내용이고, 그 다음이 좀 중요해요.
<laughs> 예, 생산.
이 그래핀 생산 새로운 그 생산 방법이 나왔거든요.
그래핀 생산하는 방법? 아, 그러니까 그래핀을 가지고 수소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방법도 나온 거고, 그래핀 자체를 많이 만들 수 있는 방법도 나왔다.
아, 그렇죠.
둘 다 최근에 한국에서?
이거는 11월 1일 날 나온 거예요.
이야, 11월에 완전히
음. 돈 많이 벌겠다. 이 교수님이
학원에서 알바하는 거 하지 말고 이런 걸 만들라고.
그래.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렇게 떼면 그래핀은 두께가 머리카락 굵기의 10만 분의 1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균열이 생긴대요. 그러니까 이게 좁은 면적으로만 얻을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루로 나온다는 거구나.
아, 그렇죠.
음,
보면 이제 약간 흑연을 이렇게 막 갈아놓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그래. 이게 김도 전장 김이 김가루보다 비싸잖아.
아, 그렇죠. 아, 김하고 비교를 하는구나.
<laughs> 김가루는 싸다고.
이게 쓰일 수 있는 분야가 얘가 이제 소재다 보니까 이 기존에 있던 소재를 대체할 수 있는 진짜 혁신적인 제품인 거예요.
음.
다만 분리하는 방법이 어렵다.
아,
그래서 지금 이게 2004년도에 이 분리 방법이 발견됐잖아요.
아.
네.
그 이후로 십몇 년째 얘가 이제 꿈의 신소재로 계속 불리고 있는 거지. 이게 이제 이 미래의 핵심 어떤 뭐랄까 반도체 같은 쌀 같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화학과가 짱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마무리할게요.
와,
화학을 배워야 된다.
우리의 미래는 화학에 있나?
아, 당연하죠. 물리 이런 거 필요 없어. 화학이 짱이야.
사실 경제적으로 보면 그렇긴 하지.
<laughs> 그렇지.
우리나라 수출의 30%는 화학이 할 텐데.
굴뚝산업.
<laughs>
우리나라
이게 보니까 짐 로저스가 나노메딕스라는 데 그 지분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이 나노메딕스가 스탠다드 그래핀을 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
나노메딕스요?
그리고 스탠다드 그래핀의 대표이사가 나노메딕스의 사내 이사로 지금 있네.
아,
뭐야? <laughs> 그럼 뭐
이게 다 연결되는구나.
아이, 이거 냄새가 이게 진하네.
지네 회사잖아. <laughs>
냄새가 진해. 짐 로저스.
아, 이렇게 연결.
로저스 아저씨가 스톡 옵션을 받아가지고 가지고 있어, 지금.
아, 다 짜고 짜고.
어, 그러네. 이게 2019년에 보니까,
그래핀 아주 대단한 물질입니다.
그럼 짐 로저스는 홍보 이사 같은 건가?
스톡 옵션을 50만 주를 받았네.
홍보 이사?
아, <laughs> 스톡 옵션 받고 그럼 홍보이사 된 건가?
그니까.
짐 로저스가 나노메딕스에 또 사내 이사로 선임되어 있네. 나노메딕스에.
아, 그래서 조언 받았다고 그 얘기했구나, 인터뷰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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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래핀 얘기도 계속 하나 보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
6월에 털었는데 얘기가 없으니까 <laughs> 11월에 와서 한 번 더 털어준 건가?
<laughs>
아, 6월 달에도 분명히 와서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핀을.
보니까 작년에 2019년 6월 달에 나노메딕스가 스탠다드 그래핀의 전환사채를 100억 원을 샀네.
아,
아까 투자를 많이 했어, 지금.
아.
아,
그래서 이게 빵 떠야 되는데 <laughs> 생각만큼 빵 안 떴나 봐.
<laughs>
그래서 계속 로저스 아저씨가 계속 이거 뭔가 군불을 떼나 보네, 지금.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뭔가 이렇게 확확 터져줘야 되는데 <laughs> 좀 생각만큼 안 터지니까 땡길라고.
그니까. 뭔가 화력이 조금 부족해서 지금,
아, 원래 돈도 많으신 분이 뭐 100억 가지고.
<laughs>
그 아저씨한테 100억이 돈이야?
그치, 그치. 아니야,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 또 민감해, 돈에 민감해. 뭔가 이렇게 잘 뜨는 거면 굳이 막 이렇게 안 할 거 아니야. 자꾸 뭔가 이렇게 펌프질을 한다라는 건 이게
그런가?
나는 대학생.
의심이 나죠.
뭔가 조금, 어, 어.
의심이 가지.
아, 진짜가 아닐 수도
뭔가 냄새가 나고.
뭔가 굉장한 거면 아주
있다.
음, 음, 음,
비밀스럽게 자기네들끼리 다 먹으려고 하겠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아,
아니, 내가 이 그 사장 인터뷰를 어디서 봤냐면, 산자부 TV에서 봤단 말이야.
근데,
올해도 계속 밀어주는 느낌? 약간 좀 뭐가 있지 않나. 정부하고도.
이런 건 밀어줄 필요가 있죠. 뭐 잘만 되면 대박이니까.
음, 그쵸.
이게 우리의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걸 수도 있어.
음,
이순신 프로젝트를 하는 걸 수도 있지, 이 사람들이. 따지고 보면. <laughs> 그래핀으로 대박 나면 뭐 이순신프로젝트 100번 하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음.
100번은 좀 아닌가? <laughs>
이거 띄어내는 것만 잘 이게 연구를 하면은 진짜 아주 대박인 그래핀 해가지고 회사 하나 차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 같아요.
그래, 그래핀이 대중화되게 기술을 개발하면 되는 거야.
어. 응. 네, 그러네. 이미 머릿속에선 떼어내는 기술 생각 중이에요.
<laughs>
<laughs> 벌써부터 이 회로를 막 돌리고 있어.
그래. 자, 그럼 우리는 그래핀의 한국의 미래를 걸어보는 걸로 하고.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